최근 다중 밀집시설에서 불특정 다수의 시민을 대상으로 한 이상동기 범죄가 연이어 발생하고 있습니다. 안산시는 안산형 시민 안전모델 구축을 통해 이상동기 범죄로부터 시민들의 안전을 책임지고자 합니다.
야, 진짜 짜증나네. 아이씨, 와. 아이씨, 다 꺼지라고. 왜 만만하냐고? 어?
민간 순찰대는 상시 순찰을 통해 거동이 수상해 보이는 사람을 주시하고 즉시 경찰에 신고합니다.
아저씨, 공원에서 이렇게 술 드시면 안 되십니다.
뭐야, 당신은? 저리 가!
아저씨, 집으로 얼른 귀가하세요.
아이씨, 내가 무서워?
네, 112죠? 여기는 성호공원인데요. 40대 주취자가 지금 술을 많이 드시고요. 흉기도 소지한 것 같습니다.
신고 접수 즉시 경찰의 출동과 동시에 안산시 도시정보센터와 시청 TF팀의 협력을 시작합니다. 안산 상록 단원경찰서에서는 이상동기 범죄에 대응하기 위해 발빠르게 현장으로 출동합니다. 안산시 도시정보센터에서 CCTV를 열람해 거동 수상자에 대한 집중 감시를 실시합니다. 안산시 도시정보센터의 관제경찰은 상황이 종결되기 전까지 방심하지 않고 계속해서 거동 수상자를 주시합니다.
현재 거동수상자가 다중밀집시설인 시외버스 터미널 및 방향으로 이동 중입니다.
시청 TF팀에서는 거동 수상자의 이상 행동이 발견되었을 경우 즉시 민간 순찰대의 출동과 다중밀집시설의 안내방송을 요청합니다.
현재 흉기를 소지한 것으로 추정되는 거동수상자가 및 버스터미널 방향으로 이동 중이라고 안산시청에서 전달되었습니다. 상황 발생 시 즉시 각 출입구로 대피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안산 시민으로 구성된 민간 순찰대는 현장으로 출동하여 시민들의 안전한 대피를 돕습니다.
사건 현장에 도착한 경찰은 신속하게 범인을 제압해 시민들로부터 격리합니다. 시청 TF팀에서는 사건 피해자에 대한 후속 조치를 진행합니다. 119 구급대는 사건 현장에서 피해자에 대한 응급처치를 실시해 추가적인 피해를 방지합니다. 안산시는 민관경의 협력을 통해 지체 없는 신속한 대응으로 시민들의 안전을 지켜나가고 있습니다.
안산형 시민안전 모델은
시민의 지속적인 관심으로,
안산소방서의 긴급 대응으로,
안산 단원경찰서의 신속함과
안산 상록경찰서의 결단력으로,
안산시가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범죄로부터 안전한 민생안전도시 안산을 만들기 위해 안산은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